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상아뉴매틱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호스밴드입니다. 호스밴드는 호스의 이음 및 누수 방지를 위해 사용되는 제품입니다. 각종 호스 관련 설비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내식성과 내열성이 강한 SUS304로 제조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표면이 영구적으로 깨끗합니다. 밴드 전체가 이중 연마 처리되어 있어 호스를 파손시키지 않아 호스를 오래 사용할 수 있으며 인장 강도가 높아 고열, 고압에서도 누수가 없이 매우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상아뉴매틱에서 생산되는 호스밴드 제품의 종류와 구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호스밴드는 HBS, HBL, 더블 밴드, HDT, HDS, 싱글 밴드, HST, HSS, 핸들 밴드, HBS-N, 더블 와이어 밴드, HWT가 있습니다. 호스밴드 제품을 살펴보면 이렇게 나사가 지나가는 홈이 있습니다. 조여질 원통형의 물체를 체결하고 공구를 이용하여 나사를 조여주면 호스밴드의 폭이 줄어들면서 조여줍니다. 그리고 반대 방향으로 돌려줄 경우 밴드가 풀어지는 원리입니다. 여기 HDT와 HST의 제품을 살펴보면 HDT는 더블 밴드, HST는 싱글 밴드 제품이며 보시는 바와 같이 조임 나사가 2개 또는 하나로 된 제품입니다. HDT는 조임 나사가 2개가 있어 더욱 견고하게 호스를 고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 HDT와 HDS 제품을 살펴보면 HDT는 철 재질의 아연 도금된 제품이며 HDS는 스테인레스 스틸로 생산되는 제품입니다. 여기 나비 모양 핸들이 있는 밴드는 별도의 공구 없이 손으로 튜브를 조여줄 수 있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호스밴드의 최대 토크량은 80kg/cm 이하로 사용해야 합니다. 과도한 토크량으로 호스밴드를 사용할 경우 제품이 파손될 위험이 있으니 최대 토크량을 넘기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철 소재로 생산되는 호스밴드는 부식 방지와 내식성을 향상시키기 위해 아연 도금으로 생산됩니다. 아연 도금은 철이 부식 환경에서 표면에 아연이 있으면 아연이 철 대신 산화하면서 철이 부식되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SUS, 즉 스테인레스 스틸은 크롬을 함유해 쉽게 녹슬지 않도록 제작한 합금으로 크롬이 철 표면에 얇은 막을 형성해 산소가 철로 침투하는 것을 차단하여 녹이 슬지 않도록 하는 소재입니다. 건축 내외장재에서부터 주방용품, 산업용 용품, 자동차 부품, 의료기기 등 다양한 분야에 사용되는 소재입니다. 그러므로 호스밴드는 호스의 이음 및 누수 방지를 위해 사용되며 각종 호스 설비에 사용되는 우수한 제품입니다. 제품의 자세한 사양이나 규격이 필요한 경우 SANG-A Pneumatic 홈페이지 sanga2000.com으로 접속하여 제품 소개를 통해 자세한 사항을 볼 수 있습니다. SANG-A Pneumatic의 다양한 제품 소개 영상이 필요하다면 상아의 유튜브 채널과 함께 다양한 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SANG-A Pneumatic 제품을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